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 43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오늘 아버지의 원대로 되옵소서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안수기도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이 유명한 목사님 또 능력 있는 목사님이 오셔서 안수기도를 해준다고 하면요, 수천 명의 사람이 몰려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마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 기다리는 시간을 전혀 힘들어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저는 안수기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수기도를 살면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리 연약한 자라도 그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있고 유명한 사람의 기도만을 들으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오늘도 연약하고 쓰러지는 그 작은 아이의 기도 또한 들으시는 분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가 안수기도를 좋아하지 않는 것은 그 안수기도를 받는 모든 사람들의 기도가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자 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 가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이러한 질병이 있는데 이러한 질병 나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집을 내놨는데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 마치 이 기도가요, 알라딘에게 소원을 빌듯이 유명하고 능력 있는 목사님에게 소원을 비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고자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니 예수님이 십자가의 이 고통을 앞에 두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도 자신의 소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십자가를 피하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기도하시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라고 합니다. 저는 제 욕심이 없을까요? 저도 욕심이 굉장히 많고 제 소원이 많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모두가 아마 자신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러 갈 것이에요. 하나님, 돈이 없는데 돈을 좀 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가 아픈데 낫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근데 놀라운 것은요, 기도할 때에 나 중심적이었던 내 소원이 가득했던 내 기도가 하나님 중심적으로 하나님의 소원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늘 목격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좋은 대학 가기를 위하여 기도하다가 기도하다 보면 변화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좋은 대학 가기보다는 우리 아이가 있는 곳이 좋은 대학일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아이와 함께 있는 곳이 좋은 곳일 줄 믿습니다.
더 큰 집으로 이사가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큰 집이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집이 우리에게 좋은 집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소원을 이루고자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혹시라도 오늘 기도할 때에 내 욕심을 이루고자 기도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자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혹시 하나님 내 소원 듣지 않으시지 않을까? 내 필요 모르시지 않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작은 아이의 신음조차도 지나치는 분이 아닙니다. 사랑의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산다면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그 고통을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살 때에도 힘들고 지치고 쓰러질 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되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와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고 아들을 주겠노라. 근데 시간이 지나도 아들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무엇을 합니까? 기도도 하되 세상적인 일도 합니다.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이라는 첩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삭의 후손과 이스마엘의 후손이 아직도 피를 흘리는 전쟁을 하게 됩니다. 기도하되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인디언이 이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이 들어 죽게 되면요, 기우제를 드린다 그래요. 근데 인디언이 기우제를 드리면 반드시 비가 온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드리기 때문이에요. 하물며 세상 사는 사람들도 자신의 생명을 위하여 비를 내려달라고 끝까지 기도하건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도하고 믿을 때에 끝까지 믿는 우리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요, 십자가를 볼 때에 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은 실패했어, 우리 그리스도인은 실패했어라고 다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합니다. 왜 너의 소원을 얘기하지 않아? 왜 너의 원대로 살지 않아? 세상은 그것을 미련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뭐라고 얘기합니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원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마지막 얘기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아마 모두의 소원일 것이 대한민국에서는 좋은 대학 가는 것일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재수까지 했어요. 좋은 음대를 가는 것이 제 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좋은 대학교 붙여주십시오. 좋은 대학교 붙여주십시오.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졌습니다. 제 소원은 좋은 대학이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요, 제가 실패하고 제가 재수하고 넘어진 것이요, 수많은 사람을 위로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고 같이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내 원대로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원대로 되는 것이 선한 것임을 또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분명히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것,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푸른 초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